뭐 하고 있었어?
야, 요즘 소울메이트 찾는 게 유행이잖아. 엠비티아이의 시대는 지났다고. 너 소울메이트 구했어?
그게 뭔데? 뭐 어떻게 하는 건데?
이 에스씨에이엠이라고 백팔십이 개 질문의 성격 유형 검사야. 이거를 검사를 해서 나랑 같은 유형인 소울메이트를 찾아가면 되는 거야. 근데 요즘 또 새로운 소울메이트 키트가 나왔다?
그러니까 이 검사도 하고 이 키트도 해야 진정한 소울메이트를 찾을 수 있다?
그치. 근데 진짜 소울메이트를 만나면 느낌으로 알 수 있대. 너도 이거 빨리 검사지 해봐. 나는 아이팔 유형이야.
야, 이걸 언제 다 하냐? 근데 어쩌다가 이게 유행하게 된 거야?
김소연 감독님의 Made for Each Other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거기서 이게 나오거든. 그래서 요즘 다들 이 검사하느라 난리야.
그러면 그 영화는 소울메이트를 찾는 얘기겠네?
그치. 소울메이트를 찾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얘기지.
아, 근데 무슨 소울메이트론 이런 게 뭐 존재하긴 하는 거야? 넌 이게 실재한다고 생각해?
왜? 재밌잖아. 신기하기도 하고. 영화 속에서 소울메이트를 찾은 사람들이 나오거든? 결국 그 사람들이 어떻게 됐는지 알아?
어떻게 됐는데?
그건 스포라서 말 못해줘.
아, 뭐야, 어떻게 됐는데?